네. 충격적인 내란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이 있은 지 이 주가 지났는데도 제대로 된 운영위가 열리지 않고 있습니다. 대통령실이 나오지 않았고 국민의힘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 현장에 나오지 않은 것은 어, 국민의힘은 스스로 내단, 내란에 대한 동조당이란 걸 자인한 거라고 봅니다. 또 대통령실 마찬가지입니다. 이 내란에 아주 깊숙이 관여돼 있다라는 것을 스스로 방증한다고 봅니다. 뭐가 꿀려서 못 나오는 겁니까? 지금 다른 것도 아니라 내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운영위를 어, 증인 채택부터 해서 다시 소집 요구를 강하게 합니다. 오늘 아침에도 제가 충격적인 어제 며칠 전에 제보가 있어서 여러 군데 확인을 하고 언론 내도 공유를 한 사항을 공유를 하겠습니다. 어, 실제 정보사 예하에 그 에이치아이디를 포함해서 공작 요원들 삼십여 명이 어, 실제 선관위에 투입을 할 계획이 있었다까지가 국방위에서의 정보사령관의 증언이었습니다. 근데 이것이 구체화된 제보가 있었습니다. 그 삼십 명이 아니라 삼십팔 명이었고요. 삼십팔 명은 어, 십이월 사일 날 비상계엄이 성공했으면은 사일 날 다섯 시에 출동을 해서 어, 아침 다섯 시 사십 분까지 선관위에 도착을 해서 선관위 직원 삼십 명을 납치해서 감금하려고 했습니다. 선관위 직원 과장을 포함해서 실무자 삼십 명 명단을 받았고요. 가서 이제 무력으로 제압하고, 어, 케이블 타이로 손목을 묶고 발목을 묶고, 어, 두건을 씌워서 비원 문속으로 이렇게 이동을 시켜서 감금하려고 했다라는, 어, 제보자들, 핵심 제보자들의 증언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일부 요원들은 비원 문속으로 가서 오십 개 실, 격실을 좀 확인을 해서 그런 사전 준비를 하라고 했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십이월 십, 십이월 삼일 날 비상계엄 당일 날 저녁 아홉 시에 어, 정보사 예하에 판교에 있는 모처 부대에서 모여서 실질적으로 임, 어, 정보사령관이 조금 있으면 중요한 임무를 주겠다라고 얘기했고, 어, 이십, 이시 삼십 분 윤석열이, 어, 비상계엄을 선포를 하자 이어서 내일 아침 선관위에 가서 어, 선관위 직원 삼십 명을 납치 구금하라는 임무를 줬습니다. 무력은 어느 정도 사용을 해야 되느냐는 질문이 요원들 간에도 있었고, 그랬을 때 제압하고 케이블타이로 어, 손목과 발목을 묶고 두건을 씌울 정도로 하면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왜 그렇게 했습니까? 선관위 서버를 확보하는 임무는 다른 팀에서 한 걸로 보이고, 선, 선관위 서버에 루트 번호 사진을 찍은 게 보였는데, 루트 번호 사진만 있으면은 정보사의 해킹팀이 있다고 하는데 그 해킹팀이 그 내용을 볼 수 있을 정도의 능력이 있을 거라는 제보도 같이 또 다른 제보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선관위 서버로 이십이 대 선거라든가 그동안 선거가 부정선거다 하는 거고, 삼십 명의 선관위 직원을 납치를 해서 실제 여러 가지 조-, 어, 증언을 조작을 획책하고 해서 이십이 대 선거가 부정선거니까 민주당 전부 다 해체하고 뭐 이렇게 나오지 않았을까 하는 유추가 됩니다. 이것은 민주주의의 근간을 흔드는 겁니다. 국가의 근간을 흔드는 이런 일이 자행이 되고 계획이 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앞에 있는 국민의힘 또 대통령실은 나와서 이러한 증거를, 이러한 것들을 밝히지 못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안타깝고 창피스럽습니다. 실제 이러한 것들은 명명백백히 밝혀내야 합니다. 우리 민주당이 여기에 앞장서서 밝히고 내란, 계속 이어지는 내란 종식시키도록 하겠습니다.